안녕하세요 여러분, 개발자 로그입니다. 다들 공부하시면서 개발 강의 들어보신 경험이 분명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혹시 언어 기초, 클론 코딩, 실전 프로젝트, 포트폴리오 등등 이런 말들에 혹해서 튜토리얼 강의를 듣거나 구매하신 경험, 심지어는 그걸 다 듣지 않은 상태로 새로운 강의를 듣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물론 처음에 정말 막연한 경우에 한두 개 정도의 강의를 듣는 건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또 다른 강의들을 자꾸 찾게 되더라고요. 저도 몇 년 전에 이런 식으로 사두고선 아직까지도 안 들은 강의들이 남아있어요. 오늘은 개발자라면 누구나 한 번씩은 빠진다는 그 지옥, 바로 튜토리얼 지옥과 그 지옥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왜 우리는 이 지옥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안전지대에 머무르려는 심리 때문인데요. 원래 사람의 뇌는 익숙하고 편한 것을 좋아하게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무언가 새로운 걸 한다는 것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유발하죠. 튜토리얼은 기초부터 시작하니까 우리는 들으면서 아, 이거 내가 아는 거다 하면서 안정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에겐 아, 맞아. 역시 기초가 중요해. 나는 기초를 다지는 거야 하면서 셀프로 위로해 줄 수도 있고요. 또 강의에서 필요한 것을 이렇게 떠먹여 주기 때문에 앉아서 다 이해한 듯이 아, 그렇구나 하면서 마음 편하게 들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결국 실력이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튜토리얼 지옥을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튜토리얼을 지금 끄고 바로 사이드 프로젝트를 시작하시는 겁니다. 제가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했었는데요. 결국 제일 많이 배우는 건 실전입니다. 아무리 클론 코딩 많이 따라치고 뭐 강의를 많이 들어봐야 실제로 돌아가는 웹사이트 하나에서 얻는 경험치를 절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원래 기존에 본인에게 필요했거나 만들고 싶은 게 있다면 그걸 주제로 사이드 프로젝트를 시작하시면 되고요. 딱히 뭐 만들고 싶은 것도 없고 뭘 만들지 모르겠어요 하시면은 어 그냥 편하게 지피티한테 물어보세요. 추천 잘해줍니다. 아, 나는 사이드 프로젝트 당장 못하겠어요 하는 분께 추천하는 두 번째, 강의 프로젝트 완성본을 보고 먼저 코드를 작성해보세요. 강의 들어갈 때 보통 우리는 이런 결과물을 만들 거예요 하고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미리 코드를 스스로 작성을 해보고 이후에 강의를 들으면서 이 둘을 비교를 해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수동적으로 떠먹여주는 거 듣는 것보다 강의도 훨씬 귀에 잘 들어오고요. 기억에도 잘 남습니다. 내가 뭘 모르는지, 그리고 내 시각과 강사님의 시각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그런 거를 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튜토리얼로 만든 코드 확장하기입니다. 보통 처음에 튜토리얼로 만드는 게 거의 비슷하거든요. 뭐 to-do list라든지 블로그라든지. 그러면 거기다가 작은 기능 하나씩을 추가하는 거예요. To-do list 만들었으면 뭐 거기에다가 상위 카테고리 만들기, 블로그를 만들었으면 뭐 여기다가 좋아요나 댓글 시스템 만들기. 결국 이런 과정이 사실 실제로 개발자로 일하는 것과 비슷하기도 하고요.
프로젝트를 바닥부터 만들어야 한다는 부담 없이 좀 더 깊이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말씀을 드린 거고요. 결국 중요한 건 이제 강의 그만 듣고 사이드 프로젝트 하자입니다. 네, 핵심적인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아무리 좋은 강의를 들어도 결국 본인이 직접 해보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개발은 더더욱 내 손으로 안 쳐봤으면 그건 그냥 모르는 거예요. 그건 자기 거가 절대 아니더라고요. 개발 얘기는 아니지만 저는 한때 막 자기개발 분야에 빠져서 컨텐츠를 많이 소비를 했었는데요. 어느 날 듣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다 아는 얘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그 아는 얘기를 듣고 실천한 사람은 저보다 한참 앞서서 달려나가고 있던 거고, 저는 실천 안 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끄덕끄덕 맞는 말이야 하고 있던 거죠. 그래서 컨텐츠를 소비하는 건 관두고 요즘에는 실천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도 사실 뭐라도 하나 실천하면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한 발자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 주에도 또 긍정적이고 도움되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난 일주일 사이에 구독자가 삼십 명이나 늘었던데 혹시 저한테 뭔가 듣고 싶은 얘기나 기대하는 얘기가 뭐가 있을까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너무 감사하고 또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뭔가 하나라도 아웃풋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한 주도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